안녕하세요. 서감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이 강원도 사명산 산에는 눈도 좀 많이 내렸고요. 한파특보도 내렸어요. 이 추운 겨울날 건강 조심하시고 특히 코로나 19 더욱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을 이어서 생사열반 상공화 다음 시간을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생사열반 상공화라. 이것은 생사와 열반이 하나라는 것이에요. 이 생사와 열반이 하나가 되면 바르게 깨친 거거든요. 바르게 깨친 것이다. 그러면 바르게 깨치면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 그것을 이제 이번 시간에 이야기할 부분입니다. 이사명연 무분별 십불보현대인경이라. 바르게 깨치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사명연. 이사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치와 사용이다 말이에요. 당체와 용. 이 진리를 얘기할 때는 체와 용을 얘기합니다. 체와 용. 이는 이치, 체, 당체, 몸체, 진리 그 자체이죠. 이 법성게에서는 청정법신 비로 자나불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이 도를 깨쳐서 법신을 증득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말이에요. 그것을 이제 용이라는 것이에요. 용. 용. 중생 교화를 해죠. 중생 교화. 이게 바로 불교거든요. 깨친 다음에 중생을 교화하는 것이 바로 이 불교예요. 사실 이제 깨친 것도 어렵지만 이 중생 교화하는 것이 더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부처는 과거생의 부처는 많이 나오셨어요. 그런데 크게 중생 교화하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또 중생 교화를 못 하시고 짧은 순간에 가신 부처님도 많이 계십니다. 이 중생 교화가 참으로 어려운 것이에요.
불교는 깨치고, 깨친다는 것은 뭐 수행한다는 얘기도 되지요. 뭐 깨치지 못하더라도 수행을 통해서 또 중생 교화를 하는 것이 불교다 말이에요. 큰 뜻에서 말씀드리면 이것은 수레의 두 바퀴 또 새의 양쪽 날개와 같은 것이에요. 너무 한쪽만 치우치면 수레는 갈 수가 없는 것이고 새는 날 수가 제대로 멋지게 하늘을 비상하면서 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불교거든요. 이사가 명연, 명연이라는 것은 차별을 뚫는다는 말, 차별이 없다는 얘기죠. 뭐 차별을 뚫는다는 것은 역동적인 거지요. 아주 쉽찬 거지요. 명연이란 말이 아주 좋은 말이네요. 차별이 없고 분별이 없단 말이에요. 수행할 때도 깨침을 얻을 때도 차별이 없고 분별 없이 수행을 해야 큰 법신을 얻는 것이고, 중생 교화할 때도 차별이 없고 또 분별이 없이 이 교화를 하는 것이 바른 도고 바른 정답이에요. 우리 차별을 많이 두잖아요. 원래 이제 크게 깨치신 분들은, 바르게 깨친 분들은 그렇게 차별을 두지는 않습니다. 또 분별을 두지 않고, 그게 이사가 원융 하나가 돼서, 이사가 하나가 된다는 게 바로 명연 무분별이거든요. 이사가 하나가 돼서 함께 가야 하는 거거든요. 제가 출가한 지 얼마 안 돼서 삼회계를 받고 나니까 그때 인사 들어갔을 지가 어떤 노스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 이사가 원융이 돼야, 이사가 하나가 돼야 말이에요. 잘 섞여가지고 하나가 돼야 큰 도인이라, 참된 도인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사명연 무분별은 이치와 사가, 법신과 중생이 하나가 돼서 중생을 교화할 때 차별을 두지 말고 분별을 두지 말라 말이야. 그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하면 십불 보현대인경이라. 십불, 열이라는 것은 화엄에서는 원만수고 완성된 수잖아요. 근데 여기 저 십불은 말이야, 부처 열 분의 부처님을 말씀하세요. 근데 그런데 10분의 부처님이 어떤 분이냐, 원불, 뭐 업법을, 우리가 원력을 세운다 그러잖아요. 그런 원불이고 업법을, 업법 그 자리로, 그 자체로 부처가 되는 업법을, 또 삼매불, 뭐 정각불, 뭐 이렇게 10분의 부처를 말씀하시는 것이고, 보현은 보현 보살입니다. 화엄경에서는 보현보살이 제일 상수거든요. 물론 문수보살도 나오시고 등장하시지만은 화엄에서는 보현보살, 대행보현이라 그러죠. 행원이 제일이다 이 말이요. 중생교화하는 데는 분별이 없이 차별이 없이 교화하는 그런 보현보살이 제일이다 이 말이야. 이런 십불과 보현보살의 대인의 경계다. 차별이 없고 분별이 없이 중생교화를 하는 것은 십불과 보현의 대인의 경계다. 대인이라는 것은 큰 깨달음을 얻은 분들을 대인이라 하죠. 그렇죠. 자기 자신을 이긴 사람. 자기 자신을 이기기는 참 어렵죠. 자신의 생각을 다스리고 절제하는 것도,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고 절제하는 것도 어렵지만, 특히 자기 자신을 이긴다는 것은, 이것은 대인이거든요. 소인이 아니라 대인이다 말이에요. 대인의 경계다. 노자의 도덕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대가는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며 그 사물이 가는 길을, 사물이 가는 길을 다스리지 않고 사물이 가는 길을 그대로 놔두면서 자신은 원의 중심에 선다, 이 말입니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노자의 도덕경을 보면. 그 대가라는 것은, 대인이라는 것은 참 큰 마음, 넓고 큰 마음을 가지고 있죠. 그것을 이제 대가라고 하는 거죠. 요즘처럼 말이요, 우리 주위에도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남의 인생을 감나라 배나라 말이야 함부로 심하게. 그런 사람들은 대인이 아니고 소인이죠. 남의 인생을 자기 마음대로 자주우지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대인이 아니라 저 밖에서 볼 때는 참 대인처럼 아주 뭐 힘 있는 사람처럼 하는데, 그 진리의 입장에서는 더욱더 큰 그런 법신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런 분들은 대인이 아니라 진정한 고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참된 고수는 그 사람의 인격, 그 사람의 성품, 그 사람의 재능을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면서 그 사람이 갈 길, 그 사람이 원하는 길을 도와주면서 자신은 그 마음 안에, 푹 중심에 쓴다. 마음 안에 담겨 있다. 그분들의 마음에 담겨 있다. 이게 진정한 대인이죠. 그러나 남의 인생을 말이야 좌지우지하려고 그러고 조그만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냥 쑥 칼로 무자르시 쑥뚝 잘라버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요. 그런 사람들은 인생에 있어서 그렇게 달갑지 않은 그런 분들입니다.